제칠 화 끈기와 용기가 필요해. 낯선 아저씨가 문토리에게 건네준 것은 바로 전단지였습니다.
자, 이걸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한 장씩 나눠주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말하는 거야. 용기 내서 끈기 있게 해봐.
이걸 하면 학교에 다닐 수 있나요?
그럼 당연하지.
감사합니다, 아저씨. 문토리는 거리에 서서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나눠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문토리가 다가서면 모두들 외면한 채 바삐 지나쳐 나눠줄 수가 없었어요.
이런 멍청한 녀석! 억지로라도 줘야지.
낯선 아저씨는 문토리에게 다짜고짜 화를 벌컥 냈습니다. 사람들이 아저씨 죄송합니다. 문토리는 낯선 아저씨의 호통에 저도 모르게 사과를 하고 말았어요.
쓸데없는 핑계는 됐고! 가만, 뜀뛰기를 잘한다고 했던가?
네, 콩콩 뛰면 높이 높이 뛰어오를 수 있어요.
으하하, 그거 잘 됐구나.
뜀뛰기를 잘해도 학교에 다닐 수 있지.
암, 그렇고 말고.
정말이에요? 콩콩 뛰면 아기 참새처럼 날아오를 수 있어요.
아기 참새? 으하하, 좋아. 실력 발휘를 한번 해보자.
문토리는 다시 낯선 아저씨를 따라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문토리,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第七集需要毅力和勇气。陌生的大叔递给月兔儿的就是传单。来，一张一张分给路过的人，说声谢谢，鼓起勇气坚持一下吧。做这个能上学吗？那当然。谢谢大叔。月兔儿站在街上，努力分发传单。但是当月兔儿走近时，人人都不理睬，无法分给大家。你这个蠢货，就算是勉强也要给。陌生的大叔不分青红皂白，就对月兔儿发了火。人们，大叔，对不起。在陌生大叔的呵斥下，月兔儿不由自主地道了歉。没用的借口就算了。等等，你很会跑步是吗？是的，蹦跳起来可以跳得很高。
哈哈，那太好了，能跳高也可以上学。是啊，当然了。真的吗？蹦跳可以像小麻雀一样飞起来。小麻雀，哈哈，好，发挥一下实力吧。月兔儿又开始跟着陌生的大叔走路了。月兔儿到底要去哪里呀？